네, 이어서 ClickPlay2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1보다 조금 이제 까다로운 문제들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공략방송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달을 클릭을 해서 밑으로 쭉 끌어주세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얘네들이 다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요. 네, 한 놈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아요. 얘를 클릭해주세요. 여기는 이제 요거를 버튼을 눌러서 켜주세요. 그리고 얘를 그 다음에 저렇게 잔인하게 갈아주면은 플레이 버튼이 연성됩니다. 여기는 이제 이 막대기 요 맨 위에 있는 거를 누르면 없어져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차례대로 없애줘야 돼요. 얘는 요렇게. 여기는 이제 얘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막 옷이 바뀌어요. 그래서 얘가 이게 손에 들은 거를 딱 보고 이 직업에 맞는 모자를 씌워주시면 돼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다가 두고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떨어져서 요렇게 돼요. 요렇게 해서 플레이 버튼 만들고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차에 시동을 걸면 이제 차가 움직여요. 근데 이제 여기서 누르면 얘가 핸들을 이렇게 이렇게 원형을 돌면서 틀거든요. 타이밍 맞게 이제 클릭해주면서 요거를 조정을 하시면 돼요. 이제 이게 꾹 누르면은 계속 이렇게 핸들이 이게 쭉 돌아가요. 그래서 얘가 달리다 보면 이제 속도가 붙으니까 그 속도 보시면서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죽었는데 깼어. 여기는 이제 배전함이잖아요. 요거를 꾹 눌러서 나사를 빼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제 모양이 나왔죠. 요거를 이렇게 클릭을 해서 플레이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클릭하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암벽 등반이에요. 요 줄을 잡고 밑으로 당겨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 플레이 버튼 나오죠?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간단해요. 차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차가 시동이 걸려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얘가 이게 밑에 빠지면 안 되니까 클릭을 해주면 얘가 점프를 해요. 이러면 얘가 고마워서 플레이 버튼 가지고 옵니다.
그럼 이거는 펌프 같죠? 이 공에 바람을 넣으면은 이게 클릭을 하고 위아래로 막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공에 바람 들어가면서 이게 터져요. 이제 쟤를 잡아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여기가 많이 이제 까다로운데요. 얘가 7초 안에 딱 여기서 터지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가 이제 중요해요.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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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여기 딱 돌아왔을 때 얘가 이 지점 딱 오잖아요. 이 지점 딱 오면은 여기서 얘를 이렇게 바꿔요. 그러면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면서 여기서 터질 거예요. 타이밍을 맞춰서 해야 되거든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실수했네요. 요렇게 요렇게. 이제 됐어요. 네. 원래 사람은 좀 실수도 할 수 있는 그런 동물이에요. 네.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플러스 3은 오른쪽으로 3칸을 가서 여기를 칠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플러스 3을 누르면 또 이렇게 이렇게 가서 여기를 칠할 건데 이 마이너스 2는 뭐냐? 왼쪽으로 2칸을 가서 칠합니다. 그러면 이게 6칸이니까 마이너스 2를 이렇게 3번 눌러줘요. 그리고 플러스 3을 누르면 이렇게 되죠? 다시 마이너스 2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골프예요. 이제 여기 이제 풀 같은 영역에 들어가면은 공이 다시 이렇게 돌아와요. 그래서 이 풀에 안 닿게 잘 클릭을 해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뭐 빠졌죠? 이 오리를 통해서 딱 한 먹자 요러면은 플레이 버튼이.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할 때마다 시간이 바뀌는데요. 여기 지금 이게 해인가 달인가 이거를 잘 봐야 돼요. 이게 시간을 24시로다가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낮이니까 12시 15분이죠. 그리고 샵을 누르면 이렇게 플레이 버튼이 나옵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얘가 날아다닐 때 이렇게 클릭을 해서 빌딩을 주저앉게 만들면 돼요. 요렇게. 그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해서 튕기면 이게 플레이 버튼 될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몇 번 튕기는지 그 높이를 계산하셔서 하시면 돼요. 요렇게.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고양이가 이름이 다 있어요. 여기는 얘 알리, 여기 캣, 핀, 엘사, 댄, 여기는 고. 이제 얘네들을 잘 보면은 연관되는 공통성이 있어요. 잘 보면은 얘네들 맨 앞 글자 A, B, C, D, E, F거든요. 요거를 잘 보고 알리 먼저 올려주시고, 그다음에 고, 다음 캣, 그다음에 댄, 그다음에 엘사, 핀 이렇게 하면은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기를 클릭하면은 쟤를 눈 떠요. 여기를 클릭하면 여기를 눈 뜨고요. 이제 여기를 클릭하면은 여기 두 개를 눈을 뜨네요. 그러면은 여기 왼쪽을 클릭하면 이렇게 날아가게 됩니다. 요거는 이게 클릭을 하면은 얘가 뒤로 가는 속도가 이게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빠르게 클릭해 주시면 붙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여기 구름 있거든요. 이 구름으로 이 햇빛을 가려주면 얘가 선글라스를 쓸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올리잖아요. 요거를 눈을 클릭을 하면 여기 왼쪽 눈을 클릭하면 얘가 따가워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 눈을 클릭하면 따가워서 왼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은 얘 한쪽 눈만 공략을 해서 이렇게 밀어주다가 이 담벼락 끝에 얘가 이제 서면은 이제 더 이상 디딜 데가 없어요. 이제 이렇게 떨어지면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병에 이름 써져 있는 게 이게 또 나왔네요. 요거는 보면은 딱 보면은 나오죠? 여기 플레이, 요거를 역순으로 다 이렇게 poison, 레몬, 이건 뭡니까 이건? 알레, 그 다음에 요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펭귄이 이렇게 공에 맞으면은 점수가 초기화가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 타이밍 맞춰서 요 공을 점프해서 피해주시면 되는데, 왼쪽 오른쪽 여기서 어디서 날아올지를 모르니까 요 가운데에 서가지고 이렇게 공 보이면은 바로 이렇게 클릭해서 점프를 뛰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얘는 2도 끝이 났네요. 이 다음에 이어서 바로 ClickPlay 3로 갈게요.